네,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참 많았던 교회였습니다. 성령 충만, 성령의 임재 이런 것들이 교회의 화두가 되기도 했었을 겁니다. 성령의 은사가 건강하게 작동될 때는 그 은사가 공동체를 위해 사용되어질 때입니다. 개인의 은사가 지나치게 강조되고 그 개인에게 지나치게 집중되면 공동체의 질서를 무너뜨릴 수 있죠. 고린도 교회는 그런 문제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교회를 도우라고, 교회를 세우라고 주신 은사로 교회를 어지럽히는 결과를 가져왔던 겁니다. 교회는 성령 충만, 성령의 임재를 어떤 성령으로 인해 특정 개인이 신령하게 되는 것으로 이해를 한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런 측면도 있죠. 성령의 임재가 있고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개인이 어떤 신령한 모습을 갖게 되고 또 은사가 임하게 되고 하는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하지만 고린도 교회는 지나치게 이쪽으로 쏠려 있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바울은 16절에서 개인이 아닌 공동체에 임하시는 성령을 소개합니다. 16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너희라는 말은 복수형이죠. 너희들이라고 하는 복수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너희 공동체가 하나님의 성령인 것, 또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그 공동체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성령의 인도를 받는 개인이 아닌 여러 사람들이 모인 성전이, 그 성령의 인도를 받는 그 개인이 아닌 다수의 사람들, 즉 공동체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성령은 바로 그런 공동체라고 하는 성전 안에 계신다고 바울은 말하는 것이죠. 오늘날에도 성령의 은사, 성령의 임재, 이와 같은 말을 언급하면서 성령을 받으려면 특별한 장소 혹은 특별한 사람에게 가야 한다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일부 맞는 말입니다. 이런 부분이 중요한 요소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만 강조가 되면 이 보편적인 성령의 사역을 어떤 특정인에게만 제한할 수 있는 그런 오해를 할 수 있는 거죠. 성령은 누구에게나 임할 수 있고 또 성령은 모든 사람에게 또 사역을 나타낼 수 있는 분이긴 하지만 마치 이것을 어떤 특정한 한 개인에게만 임할 수 있는 것으로 오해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에는 크게 두 가지라고 합니다. 외적으로 드러나는 성령의 은사가 첫 번째입니다. 병고침의 은사, 예언의 은사, 등등 이런 은사를 말하죠. 또 하나는 내적으로 임하는 어떤 성령의 열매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충성과 온유와 절제 등등 이런 성품을 말합니다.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은 이 외적으로 나타내는 은사에 치우친 이 고린도 교회의 신앙이 균형을 이루도록 하려고 하기 위해서 내적으로 내주하시는 성령의 열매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적으로 뭔가 나타나는 능력보다는 어떤 성품으로 변화되는 내적인 성령의 열매를 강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적으로 나타나는 이 성령의 열매가 바로 지금 우리의 삶의 현실에 영향을 주고 있고 그것이 우리 삶을 버티고 이겨나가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이라고 하는 것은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삶의 변화를 가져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한 삶의 변화는 세상과 다르게 사는 삶을 뜻합니다. 성도라는 말 그 자체가 구별된 사람들이란 뜻이죠. 세상과 구별되지 않고 세상과 별반 다르지 않는 사람이 17절에서 말하는 성전을 더럽힌 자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세상과 다르게 사는 삶 위에 필요한 것은 성령의 외적인 은사보다 내적인 성령의 열매입니다. 우리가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려면 오래 참아야 됩니다. 또 충성해야 되고 절제해야 되고 인내해야 되고 사랑해야 됩니다. 이런 성령의 내 안에 맺혀지는 내적인 열매들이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게 하는 힘이 됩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렇게 사는 삶을 어리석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어리석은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지혜롭고 아름다운 삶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충성스러운 일꾼은 결국 이런 외적인 은사보다 내적인 열매가 준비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말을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외적인 은사가 중요하지 않다, 이런 외적인 은사보다 내적인 열매가 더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도 은사가 많았으면 좋겠고 그걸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여러분도 그런 외적인 은사가 많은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이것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다른 쪽을 지금 언급하고 있는 거죠. 그 고린도 교회의 상황에 맞게 우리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근데 4장 2절을 보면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합니다. 맡은 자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역을 맡은 자들, 하나님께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충성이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에 능력이라고 하지 않고 충성이라고 하는 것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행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멋지게 성공적으로 행하려면 능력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말씀에는 능력이라고 하지 않고 충성이라고 합니다. 충성은 신실한 마음입니다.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일관되게 하나님 편에 서는 마음, 이게 충성의 마음이죠. 이것은 외적인 능력보다는 내적인 열매에 해당하는 겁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외적인 열매에 치우쳤기 때문이죠. 우리는 어디에 치우쳐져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능력만 강조하고 내적인 성품의 변화는 무시하고 있지는 않은지, 은사만 받으면 돼, 성령만 받으면 돼 라고 하면서 혹시 내적인 성품을 터부시하고 있지 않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일부 그런 사람들이 있죠. 은사는 많은데 뭐 병도 고치고 예언도 하고 은사는 많은데 인격이 영 아닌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전히 이기적이고 여전히 과격하고 공격적이고 타인에 대한 배려가 없고 독단적이고 그런 은사가 많지만 이런 인격의 사람들도 많이 봅니다. 반대로 착하고 신실하고 온유한데 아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사람도 있죠. 어느 쪽이든 둘 다 건강한 모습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에게 부족한 부분은 무엇인지, 내가 치우쳐져 있는 부분은 무엇인지 또 냉철하게 자기 자신을 보면서 또 주님께 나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달라고, 나에게 은사와 성품 이 두 가지 열매 중에서 둘 다 부족한지 아니면 둘 중에 어느 것이 더 부족한지를 보면서 또 부족한 부분을 채워달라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세상과 구별된 모습으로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세상과 구별된 모습은 무엇입니까? 외적인 은사와 내적인 열매 어디에 치우쳐져 있습니까? 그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여러분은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충성된 일꾼이 되기 위해서 능력이 아닌 충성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신 부분을 보며 외적인 능력보다 또 내적인 열매가 또 의미 있고 중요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외적인 능력도 중요하고 또 성품의 변화인 내적인 열매도 중요한데 우리 모두가 이 두 가지를 잘 겸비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나에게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를 보며 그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균형 있는 신앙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 외적인 열매인 성령의 은사를 허락해 주시길 원합니다. 그 능력으로 그 은사로 공동체를 세우고 사람들을 격려하며 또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를 증거하고 나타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우리 안에 성령의 내적인 열매가 하나님 충만하길 원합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 등등 이 성령의 열매가 있어서 하나님 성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좋은 성품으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며 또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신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루 시작하기 원합니다. 아울러 태풍이 지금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오늘과 내일이 고비라고 하는데 또 큰 피해가 있지 않도록 하나님 또 지켜달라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